저는 신굿을 하기 전부터 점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한 걱정을 했던 영상 제자입니다. 신할아버지 공수는
일주일 안에 들어오는 손님 점 못 보면 청주 바닥에서 무당 못할 것이다.
뚜두 어떻게 점을 보는지도 모르는데 잘 보기까지 해야 한다니. 저에게는 모든 것을 걸고 한 신굿이었는데 법당을 접을 수도 있다는 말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신어머니께서 내려주신 공수는
백 일 동안 법당에서 나갈 수 없고 백팔 배 기도와 자시기도를 해라. 음식가리 이십일 일은 누린 것, 비린 것 다 가리고 그 뒤로는 비린 것만 가려라.
라고 하셨습니다. 으악! 신굿 끝나면 음식가리가 끝나는 줄 알았는데 신굿 해놓고 시작이었던 겁니다. 백 일 동안 법당을 지키고 있어야 하니 밖으로 돌아다니며 손님을 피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일주일 동안 법당문이 열릴 때마다 심장이 터지는 것 같았습니다. 안 그래도 긴장을 많이 하는 저는 그 공수 때문에 지옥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신령님께서 일주일 동안 단 한 명의 손님도 안 주셨습니다. 팔 일째 되는 날 저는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신어머니 신도님께 보험 가입을 하기 위해 법당으로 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날 오셨던 보험 언니가 저에게는 첫 손님이었고 그 덕에 긴장하지 않고 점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점을 못 봐도 신어머니의 신도님께서 저에 대한 험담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랬던 제가 신할아버지 공수를 깨고 지금까지 청주에서 무당으로 지내고 있는 이유는 저희 신령님께서 손님을 안 주셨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삐 퍽퍽. 농담입니다. 다른 제자님들께서 같은 상황이셨어도 이렇게 해주셨을 겁니다. 혹은 긴장하지 않는 타입이라면 그냥 손님을 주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들이 모시는 신령님은 조상신이시기 때문입니다. 내 자손인 우리 제자가 어떤 것에 취약하고 힘들어하는지를 아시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일은 눈 감아 주시기도 합니다. 신령님을 믿었다면 걱정할 일도 없는 상황이었지만 저는 지나고 보니 신령님을 못 믿었던 제자였네요.
애기점 집.
제가 생각했을 땐 신령님을 믿으니까 신내림을 받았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신굿했으니까 다 잘 될 것이라고만 생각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계약을 했다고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신령님과 제자는 계약관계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도 안 되고 무조건 믿고 가는 사이여야만 합니다. 제가 신령님을 믿고 신령님께서 저를 믿어주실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무조건 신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일이 다 잘 풀릴 것이라면 신내림을 안 받는 사람 어디 있을까요? 신내림 안 받아도 되는 분들도 다 신내림 받겠다고 줄을 서지 않을까요? 제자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신령님을 믿는 것이지요. 저에게도 이 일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한번 해놓으면 쉬운 일이라고 합니다.
창피한 이야기이지만 제가 오 년차의 신어머니 신령님께서 말씀하시길
신을 한번 머리 위로 올리기도 어려운 것을 너는 신을 올렸다 내렸다 하니? 이야, 그것도 재주다. 앞으로는 머리 위로 올린 신을 다시는 내리지 말고 믿고 가자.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놓고도 저는 보통 모르겠더라고요.
내가 언제 올렸지? 언제 내렸지? 어떻게 올렸지? 어떤 것이 올린 거지?
신령님을 믿고 내가 어떤 것을 해야 신령님께서 좋아하실지 생각해보고 모르겠다면 애동 때는 정식으로 신령님께 여쭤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마음만 급해서 순서는 다 갖다 버리고 고민을 했습니다.
경문 공부도 하고 싶고 삼거리 공부도 하고 싶은데 우리 신어머니는 왜 이런 것을 안 알려주실까?
근데 처음엔 이건 먼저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신령님을 믿고 신어머니를 믿고 공수를 따르니 연고도 하나 없는 청주에서 자리 잡고 어엿한 무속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제가 청주에서 지금까지 무당으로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신령님을 믿는다. 점을 볼 때 왜 이런 말씀을 해주시지? 왜 이런 영상이 보이지? 내가 판단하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신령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어떤 행동을 하면 좋아하실지, 어떻게 말을 해야 좋아하실지 고민을 합니다. 세 번째, 신어머니의 말씀과 행동엔 이유가 있으니 믿고 기다려보자. 때가 되면 다 이유를 말씀해 주실 겁니다. 내가 신굿을 했고 기도를 받는다면 모든 답은 신령님으로부터 나올 것이며 그 답에 내가 움직인 만큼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신굿을 하기 위해서는 열두 신령님이 모여야 하지만 그중 신령님 한 분만 손을 꼭 잡고 가도 제자 불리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나중에 어떤 신령님이 계신지 다 알 수 있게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애동 제자였을 때 저처럼 걱정하시는 분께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